2029년 10월 14일 가을 햇살이 따뜻하던 날, 뉴스 속 한 줄의 문장이 세상을 얼어붙게 만들었다. 가수 겸 배우 설리, 향년 25세. 그 문장은 너무 짧았고 너무 날카로웠다. 대한민국뿐 아니라 전 세계의 팬들이 믿지 못했다. SNS에는 믿을 수 없다는 글들이 쏟아졌고 무대 위에서 환하게 웃던 그녀의 얼굴이 모두의 기억 속에서 천천히 무너져 내렸다. 그녀는 단순한 K-POP 아이돌이 아니었다. 그녀는 자유로움의 상징이었고 스스로를 꾸밈없이 드러내는 용기의 얼굴이었다. FX, 의 설리로, 의 설리로. 그리고 한 인간 최진리로서 그녀는 언제나 세상의 중심에서 빛나고 있었다. 하지만 그 빛은 너무 밝았고 세상은 그 빛을 끝내 감당하지 못했다. 그녀가 떠난 그날 무대의 조명은 꺼졌지만 그녀가 남긴 여운은 지금도 꺼지지 않는다. 설리, 본명 최진리. 1994년 3월 29일 부산에서 태어난 그녀는 이름처럼 진리, 샌리, 진실한 빛을 품은 아이였다. 어린 시절에 그녀는 활발하고 호기심이 많았으며 무대 위에서 사람들의 시선을 받는 걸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녀는 초등학생 때부터 연기를 시작했고 2005년 KBS 드라마에서 어린 선화 공주 역으로 얼굴을 알렸다. 그때부터 그녀의 삶은 이미 평범함과 멀어지고 있었다. 연기를 처음 시작했을 때 그녀는 대본보다 사람들의 표정을 더 먼저 읽었다. 감독이 컷을 외치면 그녀는 늘 주변 스태프의 눈을 살폈다. 제가 잘했어요? 그 순수한 물음 속엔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숨어 있었다. 2009년 그녀는 SM엔터테인먼트의 걸그룹 FX로 데뷔했다. 무대 위에 그녀는 완벽했다. 눈부신 미소, 자유로운 몸짓, 그리고 세상 어디에도 없는 소년 같은 소녀. 그녀는 단숨에 세대의 아이콘이 되었다. 광고, 화보, 예능. 그녀가 등장하면 공간의 온도가 달라졌다. 그녀의 웃음은 빛이었고 그 빛은 모두에게 전염되었다. 하지만 어린 나이에 겪은 명성은 동시에 너무 큰 무게였다. 세상은 그녀를 사랑했지만 그 사랑에는 조건이 붙어 있었다. 항상 예뻐야 하고 항상 웃어야 한다.
그녀는 그 기대를 묵묵히 감당했다. 그러나 그 미소 뒤에는 이미 작고 깊은 균열이 생기고 있었다. 그녀의 주변 사람들은 나중에 말했다. 설리는 항상 밝았어요. 하지만 가끔 너무 조용했어요. 그 조용함이 지금 생각하면 마음에 걸려요. 그녀의 인생은 아직 시작일 뿐이었지만 그 시작은 이미 고독과 함께하고 있었다. 그녀는 누구보다 빨리 어른이 되어야 했고 그 속에서 진리는 조금씩 설리로 변해가고 있었다. 2010년대 초반 K-POP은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었다. 그 중심에서 설리는 언제나 빛나는 얼굴이었다. FX는 실험적인 음악과 독창적인 스타일로 사랑받았고 그 속에서 설리는 가장 눈에 띄는 존재였다. 무대 위의 조명은 언제나 그녀를 먼저 비췄다. 그녀의 웃음은 자유로웠고 그 자유는 팬들에게 꿈이 되었다. 그녀는 단순한 아이돌이 아니었다. 영화, 그리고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녀는 자신만의 개성과 유쾌함으로 진짜 설리라는 별명을 얻었다. 그녀의 솔직함은 신선했다. 화려한 이미지를 넘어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보여주는 용기. 그것이 사람들에게는 새로운 바람이었다. 그러나 동시에 그 솔직함은 세상과 충돌하기 시작했다. 아이돌은 이렇게 행동해야 한다는 기준을 그녀는 가볍게 뛰어넘었고 그 자유는 누군가에게는 불편함으로 다가왔다. 사진 한 장, 발언 한 줄이 비난으로 번졌고 그녀의 SNS는 매일같이 칼날 같은 댓글로 가득 찼다. 그녀는 침묵하지 않았다. 인터뷰에서 말했다. 나는 나답게 살고 싶어요. 다른 사람의 기준으로 나를 재단하고 싶지 않아요. 그 당당한 목소리는 많은 이들에게 용기가 되었지만 또 다른 이들에게는 비난의 이유가 되었다. 세상은 그녀의 자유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 그녀는 여전히 웃었다. 그러나 그 웃음 뒤에는 보이지 않는 피로와 상처가 쌓여가고 있었다. 무대가 끝나고 조명이 꺼지면 그녀는 종종 혼자 남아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나는 잘하고 있는 걸까? 그 질문은 아무에게도 닿지 않았다.
그녀는 여전히 아름답고 여전히 당당했지만 그 눈빛 속에는 조금씩 슬픔이 배어 있었다. 세상이 만들어낸 설리와 진짜 진리 사이에서 그녀는 점점 길을 잃고 있었다. 설리는 누구보다 솔직했고 그래서 누구보다 외로웠다. 그녀는 세상과 맞서는 법을 배웠지만 그 대가로 점점 자신을 잃어가고 있었다. 나는 그냥 나로 살고 싶을 뿐이에요. 그녀가 방송에서 말했던 그 한마디는 단순한 선언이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 터져나온 절규였다. 세상은 그 절규를 듣지 못했다. 그녀가 SNS에 사진을 올릴 때마다 수천 개의 댓글이 쏟아졌다. 응원보다 비난이 더 많았다. 그녀의 자유는 논란이 되었고 그녀의 침묵은 태도로 해석되었다. 사람들은 그녀를 보면서도 정작 그녀를 보지 않았다. 그녀는 카메라 속에서는 환하게 웃었지만 그 웃음은 점점 무너져 내리고 있었다. 2014년 그녀는 결국 팀을 떠났다. FX의 설리가 아닌 한 사람의 최진리로 돌아가고자 했다. 그러나 대중은 그것조차 허락하지 않았다. 그녀가 연애를 하면 논란, 그녀가 조용히 살면 이상하다. 세상은 그녀에게 쉼조차 허락하지 않았다. 그녀의 가까운 지인들은 나중에 말했다. 진리는 언제나 외로웠어요. 사람들이 그녀를 사랑했지만 그 사랑에는 조건이 너무 많았죠. 그녀는 결국 인터넷을 멀리하고 예능과 광고에서도 한동안 모습을 감췄다. 대중의 기대와 현실 사이에서 그녀는 점점 숨을 고르기 힘들어졌다. 그녀는 마지막까지 스스로를 지키려 했다. 진리 상점을 통해 자유로운 삶을 이야기했고 사람들에게 당신답게 살아도 괜찮다고 말했다. 그러나 정작 그 자신은 그 말을 끝내 자신에게 건네지 못했다. 2019년 10월 그녀의 집은 조용했고 세상은 바빴다. 그날 그녀는 모든 소음으로부터 완전히 멀어졌다. 그녀는 세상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스스로 그 무대를 떠났다. 그녀의 마지막 모습은 평온했다고 한다. 그러나 그 평온은 너무 늦게 찾아온 휴식이었다. 그녀의 떠남은 한 사람의 죽음이 아니라 세상 전체의 부끄러움이었다. 그녀는 떠났지만 그녀의 침묵이 세상을 향해 외치고 있었다. 당신들은 나를 보았나요? 아니면 내가 만들어낸 이미지만 사랑했나요? 그녀가 떠난 뒤 세상은 이상할 만큼 조용했다.
뉴스는 하루 종일 그녀의 이름을 불렀고 사람들은 SNS에 미안하다는 글을 남겼다. 하지만 그 미안함은 너무 늦게 찾아온 감정이었다. 그녀가 살아있을 때 외로웠던 그 세상이 이제서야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설리가 남긴 유산은 화려한 명성이나 재산이 아니었다. 그녀가 남긴 것은 진심의 얼굴이었다. 그녀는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었다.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고 세상이 정한 틀에 갇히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으로 살아가도 괜찮다고. 그녀는 늘 말하곤 했다. 행복은 내가 어떤 사람이 되느냐보다 내가 나를 얼마나 받아들이느냐에 달려 있어요. 그 말은 이제 수많은 이들의 마음속 좌우명이 되었다. 그녀의 죽음은 사회를 바꾸었다. 정부와 연예계는 악성 댓글 규제 법안을 논의하기 시작했고 대중은 연예인의 인간적인 고통을 다시 생각하게 되었다. 설리법이라는 별칭이 붙은 법안이 등장했고 그녀의 이름은 단순한 추모를 넘어 변화의 상징이 되었다. 그녀는 떠난 뒤에도 세상의 다름을 존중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남겼다. 그녀의 친구이자 동료였던 가수들은 무대 위에서 그녀의 이름을 불렀다. 진리야, 넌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 살아있어. 그날 공연장의 조명은 유난히 부드러웠고 그녀의 사진이 스크린에 비출 때 사람들은 조용히 눈물을 닦았다. 그녀의 가족은 여전히 조용히 살아간다. 가끔 어머니가 인터뷰에서 말한다. 진리는 세상이 두려웠지만 그럼에도 사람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저는 딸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 말은 슬픔보다 더 큰 사랑이었다. 설리의 이름은 이제 하나의 약속이 되었다. 누군가가 세상의 비난 속에서 주저할 때 사람들은 이렇게 말한다. 당신답게 살아도 괜찮아요. 설리가 그랬잖아요. 그녀는 떠났지만 그녀의 목소리는 여전히 세상 어딘가에서 속삭인다. 나는 자유로웠고 그래서 조금 외로웠어요. 그렇지만 후회하지 않아요. 그녀의 유산은 눈물이 아니라 용기였다. 그녀의 진심은 여전히 우리를 움직이고 있다. 시간이 흘러도 설리의 이름은 여전히 조용히 불린다. 새로운 아이돌들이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고 새로운 얼굴들이 스포트라이트를 받지만 사람들은 가끔 그녀의 미소를 떠올린다. 그 미소에는 단순한 아름다움이 아니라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그녀가 떠난 후 세상은 조금 달라졌다. 누군가가 상처를 고백하면 이제는 비웃지 않는다. 누군가가 눈물을 보이면 조금은 이해하려 한다. 그녀의 짧은 생이 세상을 조금은 부드럽게 만들었다. 그것이 그녀가 남긴 보이지 않는 유산이었다. 그러나 여전히 질문은 남는다. 우리는 과연 한 사람의 진심을 볼 준비가 되어 있는가? 우리는 여전히 타인의 슬픔보다 자극적인 뉴스와 화제에 더 끌리고 있지는 않은가? 설리의 침묵은 그 질문을 세상에 던져놓고 떠났다. 그녀의 마지막 방송에서 이런 말이 있었다. 나는 그냥 진리로 살고 싶어요. 누구의 기준이 아니라 나의 기준으로. 그녀는 결국 그 말을 지켰다. 그 자유는 세상에 이해받지 못했지만 그 진심은 결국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이제 그녀의 드라마와 노래는 추억이 되었지만 그 안에 담긴 온도는 여전히 살아있다. 그녀의 눈빛은 여전히 자유롭고 그녀의 침묵은 여전히 우리를 바라보고 있다. 그녀는 말없이 이렇게 속삭이는 듯하다. 행복해지세요. 그리고 나를 잊지 말아요. 그녀는 떠났지만 그녀의 용기와 진심은 여전히 우리 곁에 있다. 빛은 사라졌지만 그 빛이 남긴 여운은 사라지지 않는다. 그것이 바로 설리가 세상에 남긴 마지막 사랑이었다.